오두막 극장. 이게 전체 화면이에요. 잠시 후 옆집에서 샤워 소리가 들렸다. 추측컨대 연인과의 사소한 다툼이었겠거니. 다시 잠을 이루려는 순간, 어? 뭐지? 또, 또 다른 방문자가 옆집을 찾는 것을 목격했다. 그리고 들려온 비명소리. 끄악! 다음날 옆집 남자는 시체로 발견되었다. 역추리게임 방문자. 네, 안녕하세요. 저희 스누피티비 오두막입니다. 매주 목요일 저녁 여덟 시 반이면 찾아오는 저 역추리게임, 역추리 게임의 이번 시즌투에 여기 뒤에 보시면 썸네일이 있죠. 에피소드 쓰리 방문자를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들 준비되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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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의 역추리 게임의 팀은 삼 대 삼으로 나뉠 건데, 이제 이쪽에 오늘의 진행, 역추리 게임 방문자의 제작이자 진행을 해주실 토그리님입니다. 반갑습니다, 토그리님.
반갑습니다. 스누피님.
네. 그리고 이제 저랑 같이 플레이를 할 두 명의 우리 방송 영상에는 등장한 지 이제 일주일 정도 조금 넘은 <laughs> 시리 풋방과 네, 유튜브 영상 첫 등장이 우리 마카입니다.
네.
마카님 안녕하세요. 두 분 다 이제 기대되시나요?
안녕하세요. 아우, 아주 기대됩니다.
네, 오늘 힌트를 꼭 잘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힌트를 잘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파이팅 할 거죠? 우리 이길 수 있지?
화이팅!
당연하죠.
나 삼 연승 파죽지세 가고 싶다. 너네들 때문에 삼 연승 깨지고 싶지 않아, 얘들아. <laughs> 자, 우리 오늘 뭐, 뭐, 뭐.
이미, 이미 졌어요, 저기.
<laughs>
네, 저희가 이겼어요.
어이가 없다.
아!
야, 왜 네가 그렇게 패기 있게 말하는데 나는 왜 우리 졌어요 이미 이걸로 들렸냐. <laughs>
<laughs>
그러니까 맞아, 다 괜찮아.
자, 오늘 그리고 레드팀을 맡아줄 우리 여성팀 서울시니 마롱팀입니다. 반갑습니다, 세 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왜 같이 불러주시네요?
맞아.
팀 차별하시네, 저분.
아, 내가 말하면서 순간적으로 여성팀인가 남성팀 어느 쪽이 남성팀인지 헷갈려가지고.
너무하시. 너무하시네.
자, 방 나눕시다. 열심히 하세요.
서울이 내가 땡길게.
네, 땡겨주세요.
파이팅.
갑시다.
화이팅!
역추리 게임 속으로.
화이팅!
오, 역추리 게임 속으로란 표지판에 클릭하면 돼.
어디로 가야 되지? 아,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내가 개요가 뒤에 벽에 오면 티피탐이 붙어있거든?
네.
어, 내가 읽- 읽어줄게.
네.
자, 피해자 알렌, 용의자 얼리버드. 얼리, 얼리버드? 특이사항.
일찍 일어나는 새?
야, 이거 적어놔. 피해자 알렌, 용의자 얼리버드.
네네.
특이사항. 용의자의 행방을 알 수가 없다. 사망 일시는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팔 일 토요일 새벽 한 시. 오늘 이천십팔 년 팔월 삼 일 금요일이래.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조사 들어갔네. 강아지는 왜 두는 거지, 이거? 버려진 편지. 간식을 찾아주면 버려진 편지 주네.
간식이 집에 있지 않을까요?
음. 그리고 땅이
네.
여기 네 개가 인위적으로 뭔가 이렇게 돼 있다? 설치돼 있다?
어?
파볼까?
어?
차가, 차가 주차되어, 아!
어? 차가 주차돼 있던 흔적이
아, 주차장.
어, 어, 오케이.
주차장인 것 같아요.
음, 이거 가, 티피 명령어 보면은 상가, 아파트, 경찰서, 주택가, 상점. 여기부터 한번 보자.
여기가, 네.
존 카턴의 집.
이름이 되게 어렵네요.
어, 아, 서양인 것 같아, 서양.
아,
음, 이거 많이 클릭해서 찾아봐야 돼.
한번 존 카터.
티, 티비 옆에 날짜가 지난 비행기표가 놓여있다.
구월.
칠월 이십구일
칠월 이십구일?
오전 여덟 시 반. 잠깐만.
사건 일어나고 그 다음 날이네요.
아, 왜 이런 것만 보면 자꾸 들어가고 싶지? 어?
사건 일어나고 그 다음 날.
음, 사건이, 어, 사건이 일어난 다음 날이야.
비행기 표를 했었네요.
음, 좀 찾아보자.
같은 호텔.
뭐지?
이건 뭐지?
여기만 색깔이 달라서 뭔가 있을 줄 알았는데
잘 찾아봐봐, 잘 찾아봐. 이거 찾는 게 되게 중요해.
마침 비비고 있었는데.
음, 다음 어디로 갈까요?
자, 사건이었던 날 새벽 산책을 하고 있었는데, 어, 이 집에서 두 사람이 싸우는 소리가 들렸어요.
어?
자세히 기억은 안 나지만 한 명이 무언가를 찾는 듯 했어요. 자꾸 어디 있냐고. 여기가 그 예고편에 나왔던 피해자의 집 같은데?
그러네요. 여기서 이제 모르는 사람이 이렇게.
어, 찾아보자. 왜, 어,
그, 그 여기 노트북에 인터넷 접속기로 혹시 보셨나요?
아니 못 봤어. 뭐 있어?
여기 지금 마을 커뮤니티 사이트랑 거웅제약 그리고 같은 킹텍 유저 검색이라고 돼 있어요.
가뜬 킨텍?
예. 예.
저거 갖고 자, <laughs> 이게 뭐, 뭐, 뭔 말이야?
그,
가, 가뜬 킹텍?
아, 그, 존 카터 게임 좋아했던 것 같아요. 아까 우산꽂이에도 쿠폰 있었는데, 게임 쿠폰.
음, 어, 게임 쿠폰 있어?
같은
아,
네네.
같은 같은 킹텍이 뭐지?
일단 적어놔.
여기 아래,
모르겠으면 적어놔.
아래 지하실 있어요.
네네.
지하실도 있네.
카드키로. 네.
카, 카드키는 없잖아 지금.
네.
카드키 한번 찾아보자. 지하실도 있다고 집에?
전 이, 어?
왜?
아, 아닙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게 보통 다 특이한, 왜?
오, 오, 오. 여기 이 층, 이 층, 이 층에 사람이 죽어 있어요.
알렌!
어?
알렌! 알렌 어디서 많이 봤는데, 야, 알렌 못생겨서 죽은 거 아니야?
여기,
왜,
자살한 거 아니야?
어, 알렌!
왜, 왜, 왜 기분이 나쁘죠, 저는?
왜 이렇게 못생겼지?
가슴에 칼이 꽂혀있다. 주변에 피가 많이 튀어있다.
일단은 존 카터 집에는 그거 말고는 없어요, 따로. 그 인터넷 검색 기록 말고는 못 본 게 없는 것 같아요.
야, 이거 보니까 그 투닥거리는 소리가 들렸다고도 했고 주변에 피가 튀어있잖아.
네.
일단 몸싸움의 흔적이 있었던 것 같아. 즉사시킨 게 아니라.
음.
음.
음. 그리고 이거 발자국 아니에요, 이 검정 색깔?
어떤 거?
이 검정 색깔에 독특한 무늬의 발자국이라고 돼 있어요.
아, 그러네? 오.
어, 그러면 베란다로 이렇게 온 건가?
어, 지금 이쪽에 창문에 무언가 쓸리는 적이 있다고 하는데 이쪽으로 나가거나 그런 거 아니에요?
음. 너네 여기 조사해봐줘.
저 이쪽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쭉 따라가 볼게요.
어허.
네.
밋밋, 밋밋한 무늬의 발자국? 약간 독특하다고 돼 있었는데?
두 개의 발자국이 있는 것 같은데?
네, 밋밋한이랑 그리고 공동인 것 같아요, 무슨.
어. 어디서부터 그게 바뀌었는지 확인해야 될 것 같아.
저거 내려오면서 바뀌었어요, 이게.
아, 봐봐. 야, 또 하나의 방문자가 있었잖아.
쓸리는 적이 있다니까.
그날 집에.
네, 네.
그러니까 집에 방문자가 두 명이었던 거지.
음. 아,
아,
두 번째로 찾아온 사람이 현관으로 들어왔으니까 독특한 무늬의 발자국이고, 첫 번째로 진짜 시-,
그러네.
독특한?
어, 범행을 일으킨 애가 밋밋한 무늬의 발자국인 거야.
아, 두 번째가 그럼 와서 이 밋밋한이 나간 거 아니에요, 여기서?
음.
내 생각엔 이래. 존 카터가 먼저 얘를 죽인 게 아닐까? 그리고 두 번째로 왔던 애가 그 뭐지? 괜히 집에 들어왔다가 용의자로 쏠린 걸 수도 있다고 생각해.
음,
음.
일단 지하나 들어가 볼게. 거기 일 층
네.
아, 근데요, 이게 그 뭐지?
좀 조사해줘. 음, 음.
창문에 보면은 쓸린 흔적이라고 했잖아요.
잠깐만.
네네네.
그 쓸리는 적 꼭 적어놔줘. 그리고 여기 보면 비에이 일사공 약품 취급 설명서.
네.
뇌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므로 정량을 지켜 사용하는 것이 요구됨. 일 회 이 알, 일 일 일 회 섭취, 기타 부작용이 있을 시 신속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약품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음, 그리고 여기 일기가 있어. 모월 모일 보고서. 별다른 특이사항 없음. 지속적으로 임무 수행하겠음. 마을에 새로운 사람이 입주. 며칠 관찰한 결과 놀라울 정도로 평범하다는 것이 오히려 수상함. 계획대로 마-, 마을에 거주하면 고-, 고객과 컨택 후 물건 전달 완료.
어,
집을 비운 사이 누가 집을 뒤진 흔적을 발견함. 아무래도 옆집 사람이 의심됨. 지속적으로 감시하겠음. 얘가 고객하고 컨택을 하라고 약품을 팔러 온 것 같은데?
스누피, 스누피님.
어?
여기 푸빵님이 신기한 거 발견했어요.
아, 마카님 뭐함?
뭔데? 뭔데?
쳐가지고 저쪽도 발견하지 않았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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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옆쪽에, 옆쪽에 비밀방 있어요.
어, 이거,
어? 뭐야? 누군가 메,
누군가와 메신저를 통한 흔적이 남아있다.
메신저 대화네요. 오야.
아, 걸렸잖음.
비에이 일사공 거웅제약. 이거 비에이, 비에이 일사공
어, 이게 약인가?
비에일상.
하나 챙겨놔줘. 내, 어, 내가 챙기면 나중에 죽을 수도 있으니까.
네네, 챙겼어요.
저런 거 챙겼다 괜히 나중에 죽더라고.
거울. 저도 일단, <laughs> 저도 일단 한번
<laughs>
아하.
챙겨놓.
어, 챙.
아, 여기 약품이 그거네요.
이 집에 있었던 애가 무슨 임무를 수행하던 애였던 것 같은데 일단 이 메신저 대화 내역 내가 읽어볼게.
네.
네.
메신저 대화 출력본. 길고 길었지만 드디어 약품 거래를 맡길 수 있었어. 그들이 제조한 약품, 그리고 개발 중인 약품 주 거래처 등등의 정보를 곧 알아낼 수 있을 것 같아. 금방 자료를 정리해서 약품과 같이 동봉해서 너에게 보낼게. 조금만 기다려줘. 드디어 노잉단체 그 녀석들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노잉당 단체?
노잉이라는 단체가 있었고 얘가 그 노잉이라는 단체를 잡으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아, 얘가 잡으려고 했었던 게 맞나?
이 메신저가 저 이게 보낸 기록인지 아니면 수신 받은 기록인지 한번 다시 볼게요.
음... 어, 그니까. 그리고 얘네 집에 약품이 있잖아. 그 약품 자체가 있다는 게 조금 이상한데?
네.
포빵, 포빵이 여기 일단 마무리 계속 조사해줘.
약품 뺏은 거 아닐까요?
바로 옆집으로 가보자.
네네네.
네.
저 앞에 누구 있어? 마르스.
마르스.
마르스. 뭐, 뭐라, 뭐라, 뭔 소리지? 수요일 새벽쯤인가?
빨간 차?
웬 빨간 차가 이 길을 통해서 마을 밖으로 빠져나가는 걸 봤어요. 수요일 새벽. 저 사건 언제야? 한 명밖에 안 타 있었는데 누구였는지 기억이 잘 나지 않네요.
비슷하게 바뀐 거 아니에요? 뭐 밑창이 마모돼가지고?
그 정도로 한 번에 쓸릴 수가 있나? 일단 한번 그것도 고려해보자.
네.
이스프.
아, 아스프예요.
아, 아, 아스프. 뭐야 그 댓글 완전 소름. 범인이 글쓴이 죽이려고 단 댓글 아니야? 그나저나 사건이 있던 날 그 집엔 분명히 두 명 있었는데 왜 시체는 하나만 발견된 걸까? 아스프가 주인공인가 봐.
어?
음, 그 죽은, 아,
여기 커뮤니티 사이트, 아, 마을 커뮤니티가 따로 있네. 마커가 따로 있네.
네네.
음,
마커. 게시일 이천십칠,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일.
마커.
알렌 살인 사건의 범인을 목격했습니다. 저는 진범을 알고 있습니다. 글쓴이님 따로 쪽지 주시겠어요? 그 댓글이 뭐 달렸다 그랬는데?
그 댓글이 그거 아니에요? 그 범인 알고 있다?
아, 그러니까 음.
네네.
아, 이게 뭘까?
여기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어, 그거 아직 확, 일부러 확인 안 했어.
뭔가 이런 거 보면 꼭 비비게 돼요.
좀 수, 우리가 숨겨진 걸 되게 못 찾았는데?
발자국은 옆집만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어디까지 이어져 있었어, 풋빵아?
발자국은 그 뒤쪽 담벼락까지 이어져 있었어요. 밋밋한 발자국은. 그리고 독특한 발자국은 그 앞쪽에서 끊겼어요. 그 창문 앞에서.
어, 이게 어떻게 된 걸까? 뛰어내려서 여기로 내려왔어. 그러고 다시 여기로 올라왔다고.
그런 것 같아요. 디자인으로.
일 층과 이 층 나눠져 있는데.
제가 이 층으로 올라와 볼게요.
오케이. 아리엘. 역시 그 댓글, 댓글을 작성한 건 그 육 층의 그 녀석이 맞았어.
네.
포털 사이트에 아이피 조사, 아이피 조사 의뢰를 맡겨서 알아냈다고. 아리엘이 그 게시 글쓴이 같아. 목격자.
음.
범행 현장에서 같은 킹텍 쿠폰이 발견되었다는 모양이야. 야, 이거.
어? 그, 존 카터.
어. 주변 주민들은 기준을, 주민들을 기준으로 게임 접속 기록을 조사해봤는데 아스프 씨와 존 카터 씨는 게임 플레이 기록이 사라진 전 한 번도 없더구만?
응? 스누피님, 이게 약간 거래 현장 같은 걸 지금 발견했어요.
어? 글쓴이는 잠깐만. 이거 원 쪽지를 통해 대화한 내역을 요청했는데 일처리를 어떻게 하는 건지 글쓴이와 댓글 단 사람 아이피 조사에 대한 결과만 보내줬잖아.
네네.
글쓴이는 존 카터 씨네 집 아이피로 나와있고 옆집 사람이라 목격할 수 있었던 건가?
어? 그 존 카터가 그 커뮤니티 이용자?
이게 지금 존 카터도 커뮤니티 이용 기록이 있긴 있지 않았어?
그, 목, 목격한 사람이 존 카터 아닐까요, 그러면?
드시는지요? 라고 이러고 있는데요.
어디?
여기요? 여기요.
뭐야?
여기 보면은.
어?
경찰서장, 받아보신 물건은 마음에 드시, 드셨는지요? 받아보신 물건은 마음에 드셨는지요? 정말 고맙네. 다음에도 자주 이용하도록 하지. 이번 건에 대해서는 걱정 말게나. 어... 이게 뭐가 어떻게 된 거지?
그리고 이게 마지막에 감사합니다.
음.
슬렌더라고 했던가요? 그 수사관만 신경 써주세요.
감사합니다.
슬렌더에,
스, 슬렌더?
네, 슬렌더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요?
슬렌더도 있어? 여기 지금 슬렌더라는 사람이?
일단 한번 찾아볼게요.
일 층 한번 찾아볼게요.
어디 어디 어디? 슬렌더.
이, 이쪽 방에.
슬렌더의 수사일지. 그 슬렌더의 의뢰. 잠깐만, 이거 한번 볼게.
수사 일지. 분명 육 층 그녀석 말고 다른 방문자가 있었던 것 같은데? 옆집 사람의 증언. 청틀의 흔적. 왜 서장님은 사건 수사를 전혀 상관없는 용의자로 종결하라고 있는 거지? 분명 뭐가 가필드가 개입해서 그런 거네.
어, 가필드가 들어와서 그래.
음.
음,
그리고 수사 의뢰서와 수사 도구.
네.
수도구는 같이 쓰는 거야 꺼내지 말라 했고.
의뢰서. 오케이. 어이 거기 너.
아, 간식 있네.
어이 거기 너. 나 대신 수사를 진행해 주겠어?
아,
내가 직접 조사하고 싶지만 보다시피 수사를 경행하려다가 서장 눈밖에 나서 경찰서에서 나갈 수 없는 상황이라고. 내가 주는 수사도구를 통해 그 집에서 단서를 찾아주지 않을래? 단서를 찾게 되면 내가 찾아가도록 하지. 음, 간식은 챙기고 하나?
음,
그리고 루미놀 반응? 루미놀이 뭐야?
루미놀이 뭐지? 일단
음,
네.
간식을 줘보자.
오케이, 좋은 생각. 우선 저 여기 좀 들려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꾸 육 층이 나오는데 육 층이 아파트의 육 층을 말하는 거겠지?
그렇겠죠?
음, 아, 일단
버려진 편지. 강아지가 집 뒤편에서 주운 듯한 서신이다. 정보를 빼돌린 정황. 위장 침입에 대한 증거가 충분. 깨끗이 처리할 수 있도록. 목격자는 없어야 함.
어렵네.
음,
어, 여기 누가 있다. 오크슨이 있잖아. 이사 온 사람, 말수도 적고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 이것저것 전 집주인이 많이 설명해 줬을 텐데도 쓰레기를 저번 주 일요일에 다른 분리수거장에 버리고 참. 아침 일 층이라고 못 볼 줄 알았나 보지? 피씨방 사장. 이사 왔으면 곱게 살 것이지. 웬 정신병자가 이사 왔어? 그 자식 때문에 손님 한다 잃었네. 에이퇴. 음, 존카터가 또 뭘 했나 보네요.
음,
그니까.
음.
무슨 일이지? 뭐 저건 안 봐도 될 것 같고.
아,
죽겠다. 시끄럽다.
벨이 너무 많이 울린다.
<laughs> 며칠 전부터 자꾸 피씨방에 오던 이상한 아저씨가 있어요. 일요일부턴가? 그랬어요. 얼굴은 그다지 익숙한 분이 아니었는데 같은 캐릭터 게임을 좋아하는지 그 게임하는 사람들을 지켜보더라고요.
음,
게임하는데 뒤에 서 있다니. 몹시 불쾌해. 며칠 전부터 쭉 귀찮게 하던 아저씨가 이제 안 보이네? 게임을 하고 싶으면 하던가. 왜 뒤에서 지켜보고 난리람?
음,
음,
음.
자, 얼리버드가 행복이 사라진 지가, 사라진 게 수요일인가?
얼리버드 형, 일요일부터 피씨방에 안 나왔었는데? 그게 범죄를 저지르고 죄책감 때문에 나오지 못한 건가? 토요일날 살인이 일어났나? 그치?
네, 토요일에 일어났어요.
토요일,
그리고 지금은 며칠이지? 토요일.
지금이 금요일, 다음 주 금요일.
아, 금요일?
금요일.
오케이.
네.
손님 사. 저 배율 좀 주시겠어요? 혹시 구상 남나요? 오케이.
<laughs>
어, 이거.
카터는 게임을 하는 게 아니라 게임과 관련된 사람을 찾으려고 게임
네.
찾고 있었어. 어.
쿠폰을 갖고 있었고 피씨방 와서 자꾸 뒤졌던 거 아닐까?
네.
맞아.
음.
맞아, 맞아.
잘 모르겠어.
아파트에 뭐 그 찾는 사람이 있, 있는 것 같던데. 보니까.
육 층, 아, 육 층에 얼리버드 맞네. 육 층 얼리버드시요? 글쎄요. 경찰분들도 많이 물어봤지만 이 일 전부터 본 적이 없어요. 성실하게 일하던 친구였지요. 이, 찌찌. 회사에 사장 아들이 낙하산으로 들어오면서 자리를 뺏겨 쫓겨나기 전까진 말이에요. 음, 요즘 힘든 일이 있었네.
쫓겨났네.
혹시 그 사장의 아들이 알렌?
거기 뭐 없는 것 같던데요?
없어요?
안 보이던데?
네 이놈! 진작 말해주지. 여기는 상점이고 위로 올라가 보겠다.
<laughs>
오 층.
여기 오 층. 네.
오, 서울님 빨리 육 층, 육 층이 정말 빨리 가요.
여기구나. 오케이, 알겠습니다.
육 층으로 오십시오, 빨리.
저도 가겠습니다.
아니, 너무
응.
네.
그거 하니까 정리가 안 돼서 뭐 말을 못 하겠네, 이거. 큰일 났네.
<laughs> 타란티노.
<laughs>
옆집 사람이랑은 출근 시간이 겹쳐서 오전에 나가면 항상 보는데 그저께 이후로는 본 기억이 없네요. 이틀 전이라고 하면은
음,
여기 얼리버드 일기 있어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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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여기, 오케이.
책장. 그 엑스엑스일보 봐- 보셨나요, 여러분?
얼리버드의 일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못 봤어요.
우선 이거 읽어볼게요.
네, 이거 보고 가시죠.
실직한 지 벌써 일 년. 모아두었던 지금 자금도 거의 떨어져 가고 취업은 전혀 될지, 될 것 같지 않다. 얼마 전에 본 면접도 열심히 준비해간 직무 관련 질문은커녕 기상청도 모를 법한 평균 <laughs> 십 도 떨어지면 여자들이 얼마나 치마를 많이 입게 될까요? 같은 질문을 눈물에 젖어있다. 불공평하다.
눈물에 젖어.
나는 <laughs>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 필사적으로 달려왔는데도 결국 실직하고 벌레 같은 인생을 살고 있는데 부자 녀석들은 분명 물려받은 돈으로 편하게 살고 있는 게 분명하다. 노력도 안 하고 가진 돈으로 놀고 먹고 있는 녀석들이라면 그 돈 내가 조금 가져도 되지 않을까? 나는 그럴 권리가 있다. 나는 저 녀석들보다 훨씬 삶에 충실해왔으니까. 내일 가져야겠다. 왜, 왜?
왜요, 왜요, 아니, 왜요?
서울님, 서울님 여기 옷 있거든요.
네.
옷 보세요.
네. 게임 쿠폰.
음.
그리고 여기 노트북 컴퓨터 눌러보면 얘도 같은 킹덱 마을 커뮤니티 사이트 변장 방법이 있단 말이야.
응, 응.
어?
변장하는 방법?
내가 한 게 아니야. 난 아니야. 날 알아봤을까?
약간 그거 같은데?
어떤 거?
알렌이 약간 마을에 숨겨진 부자인 것 같고
어,
응,
얼리버드 자신이 자신의 신세를 한탄해서 마을에 숨겨진 부자인 알렌의 집을 털려고 변장을 하고 갔는데 가가지고 살인 살인 그거를 목격을 한 거지.
어, 응, 응,
그래서 마을 커뮤니티에 누가 그렇게 썼길래 글쓴이님 보고 진범을 알고 있다 해서 했는데 그게 오히려 독이 돼서 도망간 거야지.
응.
진범한테 죽었을 수도 있고.
아, 여기 쓰레기통 있네. 언니, 그, 뭐, 아까 뭐, 일본은 무슨 말이에요?
일로 와보세요.
네.
여기 집에, 여기 집에, 어, 어딨지? 아, 여기, 여기, 책장에. 여기, 여기.
아, 오케이. 읽어볼게요.
이거 있어.
저번 주 마을에 일어난 살인사건이, 살인사건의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된 띵띵 아파트 육 층에 거주 중인 용의자에 대한 수색이 시작된 지 이 일째. 이미 도주했는지 긴급 출동을 한 경찰은 아파트에서 용의자를 발견할 수 없었고.
응,
어,
알렌이 그거잖아, 스파이?
응,
자기 단체에 대한 그런 걸 알아내려고 하는 애고,
응,
그건 존 카터는 그걸 막으려고 했고,
음.
그래서 와서 죽였는데, 목격자나 이런 게 있으면 안 되잖아.
응,
근데 하필 얼리버드가 돈을 훔친다고 들어와서 봐버렸네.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 다시 정리해보면은, 근데 그건 누구지 그러면? 건가?
근데 감시하려고 왔나?
아무튼, 음, 아무튼 어떻게 해서 와가지고
하여튼 뭐.
응,
이제 어,
정보를 빼돌린 정황을 찾았다 했잖아. 얘가 버려진 서신에서.
어,
응,
잠깐만.
그러니까 얘네가,
음,
응.
얘가 뭔가 의심쩍어서 집을 한번 왔는데, 맞나 아닌데 확인하러 왔는데 증거가 나와버린 거야. 정보도 빼돌려. 위장 증, 위장 잠입에 대한 증거도 나와버려.
했는데 이미? 어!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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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왜요, 왜요?
검출된 반응의 정보를 기록했다. 확인된 루미놀 반응. 세면대 클릭해보셈. 루미놀 반응기 하고. 슬렌더.
어.
어디 슬렌더가 있어?
그거 클릭해보셈. 우클릭.
여기 두 개 있었다.
슬렌더가 있어.
슬렌더의 수사일지 이. 나 왜 소지품이 부족하다고 안 되니?
어, 이거 뭐야?
아, 이거 이름이 달라서 그래요. 그, 네, 던져주네요.
아, 그래? 쪽지 대화 내용부터 내가 볼게.
네.
네.
이 자료는 마을 커뮤니티 사이트에 올라왔던 게시글이 남아있던 이상한 댓글을 쓴 얼리버드와 게시글을 올렸던 존 카터 두 명의 쪽지 내용이라네. 전사실에 부탁해서 동료에게 부탁해서 포털 사이트 뭐 미리 몰래 빼내 알아본 자료이니 꼭 참고해서 진범을 가려내 주시게나. 존 카터.
아, 안녕하세요, 글쓴이분.
아, 네, 진범을 알고 계시다고. 진범.
네, 아, 사실 저는 지금 용의자로 의심받고 있는 얼리버드입니다.
아, 네, 용의자 씨. 아, 네, 용의자. 진범이라고 하면 어떻게 아시는지요?
그날 저는 분명 알렌 씨 집에 갔습니다. 사건의 범인이 저가 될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저는 그날 알렌 씨 집 문을 따고 들어가 샤워 소리가 나는 이 층에 올라갔을 때 알렌 씨의 시체를 보게 되었고 샤워실에 누군가 나오는 걸 보곤 도망쳐 나왔을 뿐입니다.
그럼 진범은 샤워실에 있던 누군가가 되겠네요?
그렇죠. 누명을 벗고 싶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라도 일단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고 계획을 세워보는 거 어떻겠습니까?
좋아요. 도와주신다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디서 보면 좋을까요?
내 말이 맞네. 좋은 곳을 알고 있습니다. 상가 건물 삼 층에서 뵙죠.
아, 그 건물 삼 층, 삼 층에 갈 수 있던가요? 공사 중이라 출입이 안 되는 걸로 아는데.
엘리베이터 쪽 뒷문을 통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럼 수요일에 시간 괜찮으시면 거기서 뵐게요.
네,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봤네. 내가 맞자. 비명소리가,
아,
아,
그래, 비명소리가 걔가 시체를 보고 한 비명소리여서 크, 맞았다. 그리고 뭐 투 받았다며 니네.
아,
아, 여기 나 있구나. 수사일지 투만 읽고 돌아가자.
네네.
음, 그래! 이거야말로 육 층의 그 녀석이 범인이 아니란 증거야! 그 녀석의 발자국으로 봐 이 층으로 올라갔다가 바로 돌아와서 나갔을 거야. 그런데 이 층 화장실에, 이 층에 있는 화장실에서 누군가가 피를 닦아내기 위해 샤워실을, 샤워실을 이용했다는 건 분명 다른 방문자가 있었어. 가자. 어, 이거 근데 내가 서울이나랑 교류해야 되거든?
네.
내가 헛소리하고 있으니까 너네가 잘 찾아줘.
네네.
삼 층 잘 보고 와. <laughs> 저 잘 되면 교류 잘 안 하는 거 알죠?
아, 저희도 안 하는 게 뭐 없어가지고 모르겠어요. 갈피를 못 찾겠어요.
안녕하세요, 신님. 합시다.
안녕하세요.
음, 서로 정보 교환을 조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진범은 일단 솔직히 진범은 알잖아요. 여기까지 와서 또 아니면 몰라요 이 소리 하지 말고.
그럼 말해보시죠, 누군지.
진범은 일단 존 카터 씨잖아요.
그쵸, 그쵸.
그렇죠. 근데 나는 궁금한 게 존 카터가 왜 이십팔 일 날 얘를 죽였는가야.
그거 우리가 묻고 싶은 말인데.
<laughs> 아, 그래?
우리도 그게 너무 의문인데.
그거 알려주세요. 왜 그런 거예요? 종가떡가 왜 그랬대?
나도 지금 그걸 몰라서 여기 온 건데 뭔 소리세요. 아, 우리도 한번 도와줍시다. 서로서로. 난 공생, 올해, 오늘은 좀 공생 플레이 좀 하고 싶어서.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렌이 착한 애인 건 아세요?
네.
아, 아, 착한 애인지 알지, 알, 알지.
음.
스파이, 스파이.
응, 알렌이 스파이잖아.
응.
근데 알렌이 여기서 고객과 컨택을 했잖아. 고객이 누구일 것 같아요?
그거 나도 모르지. 내가 그걸 알면 전부 맞췄지.
여기서 물건을 받았다고 좋아하는 사람이 딱 한 명밖에 없는데?
경찰서장.
가필드 같이 높은 위치에 있는 애가 직접 와서 경찰서장한테 물건을 줬을까요?
어,
아니지.
알렌은 착한 애입니다. 그렇지만 결정적으로 증거가 필요해요. 진짜로 넘겨줬다는 증거. 그럼 알렌이 경찰서장한테 물건을 넘겨줬겠죠?
어, 어,
음.
알렌이 경찰서장한테 물건을 넘겨주고 그 증거, 약품에 관한 내용, 그런 것들을 모았습니다.
어, 어,
통수를 치려고. 그거를 윗조직에서 알게 돼요.
어,
노잉에서.
어,
그래서 알렌을 죽이기 위해서 지금 존 카터를 보냅니다.
어.
알렌을 죽이라고.
아, 그러면 그 알렌이 숨겨놓은 증거들은 어딨냐라고 그런 거야?
두 가지가 되겠죠. 첫 번째는 얼리버드가 돈 찾는 소리.
어.
두 번째로는 존 카터가 알렌의 정보를 찾는 소리. 음.
아, 감사합니다. 어이, 똑똑하시네.
뭐야. <laughs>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들 뭐야. 아, 진짜 몰랐어요. 근데 궁금하건데?
아, 몰랐는데?
아, 진짜 몰랐어요?
아니, 서장이 좋아했어? 나 보고 와야겠다.
서장이 뭘 좋아해서. 아, 서장이, 서장이, 서장이 고맙다고 했잖아, 저
아, 서장이 좋아했어?
이런, 이런 분위기라고.
가필드한테.